안녕하세요, 1215입니다. 선데이 전광이 좋다던데 뽑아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있어서 오늘은 선데이 전광을 뽑아야 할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먼저 어떤 효과를 지니고 있는지 알아보러 갈까요? 장착해는 아군에게 전수와 궁을 발동하면 에너지를 6포인트 회복하고 스킬의 목표는 가피증 15%를 얻습니다. 가피증 총 3번이 중첩 가능하니 45%까지 얻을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전수 또는 필살기를 2번 발동하면 스킬 포인트 1포인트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애충과 버프량, 스포를 챙겨주는 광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걸 뽑아야 하냐? 라고 묻는다면 저는 뽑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이유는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대체가 쉽지 않습니다. 이 말을 들으시면 아마 많은 분들은 아전끝으로 대체가 된다던데요 라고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대신 아전끝 3제부터 어느정도 대체가 된다는 게 문제죠. 왜 꼭 3제인지는 선데이의 궁사이클과 관련이 있습니다. 전광을 끼게 되면 3턴 궁이 가능하지만 아전끝 1제로 대체하면 3턴 궁이 불가능합니다. 아전끝을 3제까지 해서 애충을 높여줘야지 그제서야 궁사이클을 따라잡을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제 궁사이클을 따라잡고 보니 다른 부분도 차이가 꽤나 큽니다. 아전끝의 가피증 버프는 한 턴이지만 전광의 버프는 3턴이라 편의성의 차이가 넘사고 스포 관련 부분도 꽤나 차이가 큽니다. 전광을 끼게 되면 6턴 동안 스포를 4개 벌어오는데 아전끝은 6턴 동안 딱 하나를 벌어올 수 있습니다. 스포 관련 부분은 잘 아껴서 쓰면 괜찮을 것 같다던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기억운명의 메커니즘을 상기하셔야 합니다. 기억운명의 길의 소환수들은 쉴드도 받는 풀블에 가까운 소환수입니다. 턴이 오면 자동으로 공격하던 소환수와는 달리 실제 풀블 캐릭터처럼 평타를 칠지 스킬을 쓸지 고르는 형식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럼 기억 소환수들도 당연히 스킬 포인트를 사용할 테고 전광의 스포 수급 능력은 엄청나게 중요해지겠죠. 설마 소환수가 진짜 스킬을 쓰겠어요? 라고 치부하기에는 소환수가 쉴드를 받는다는 점이 너무나 치명적이었습니다. 지들 체력이 있고 턴이 있으니까 쉴드를 받는 메커니즘이겠죠. 그러니 기억 메타까지 고려하면 전광의 value가 훨씬 높습니다. 애초에 아전끝 3제가 쉬운 조건도 아니고 그걸 충족했을 때도 아쉬운 상황이 많아서 전광 뽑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선데이 전광 뽑아야 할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결론은 대체광추가 아전끝 3제라 진입장벽이 높고 그걸 사용해도 사용감이 구려서 전광 추천 정도가 되겠네요. 선데이는 오래 쓸 친구가 맞긴 해서 그냥 이번에 전광도 같이 뽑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1215였습니다. 즐거운 스타레일 하세요.